야, 근데 인도네시아 날씨 보니까 계속 비 오던데. 걱정되네. 비 오면 촬영이 안 돼. 벌써 시차 적응이 안 돼. 조심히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그러면 인도네시아에서 봬요. 네, 헌팅하고 일단 숙소로 왔습니다. 아! 들어오지 마. 아유, 재단이야, 재단 완전. 나와! 남자는 잡았는데 음, 도깨비 잡기가 힘들어요. 도깨비인지 요괴인지. 생김새가 많이 다른데 우리나라.
어, 그래?
네. 등치는 커. 근데 되게 썩은 내 있죠?
어.
썩은 내랑 벌레랑 그리고 약간 털 같은 게 너무 많아. 여기서 산 사람을 묶어서 태운 것 같아요. 태우면서 이 터에 저 도깨비를 모신 것 같아요.
진또가 제일 수고했지.
아, 아니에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음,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너가 어차피 오늘 다 살리려고 하다가 힘든 제일 빡셌어.
철도길, 철길까지 막 들어가시고.
음, 형들은 머릿속에 아무것도 없었어.
버거킹. 네, 여기는 좀 오토바이가 많아서 그런지 배달 이 시간도 하는 것 같은데요.
또 줘 더 줘 막 줘.
아, 진짜요?
한 입은 먹여줄게 키키키윽.
야, 송수는 왜 매니저 세졌어?
어!
형?
어! 어! 어!
턱, 뭐 누가 엎어서 때렸어요?
어!
영가가? 턱 받았어.
어!
아, 턱 받았어.
어! 뭐야?
우리가 입 벌리고 먹을 그게 없었어서.
맛있어? 많이 먹어. 고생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우와, 여기 콜라 되게 신기하다. 탄산이 없다.
네.
너무 껍데기잖아.
살 좀 찔라고.
아.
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이제 오늘 끝이 아니에요. 어제 자, 빨리 씻고 쉬고 일어나서 다음 오늘 일정을 소화해야 하기 때문에.
어, 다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삼 일 만에 뵙죠? 제 방송. 맞나? 저희가 인도네시아 와서 자카르타, 반둥 이렇게 돌았잖아요. 근데 흉가 진입을 못했어요. 흉가가 그 없어진 곳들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제가 또 지금 오늘 알아본 데가 있는데 정확한 주소가 없어요. 그냥 그 지, 그 지역 부근에 있다라고 해가지고 유, 유명하다 그래갖고 직접 몸소 일찍 나와가지고 장소를 좀 찾으려고요. 가서 이제 현지인분들하고 얘기하면서 여기 흉가 주소 아는지 알면은 좀 알려달라고 하면서 좀 발로 뛰려고. 그러니까 여기 인도네시아는 좀 공개적인 데를 가야 돼요. 공개적으로 사람들도 가고 경비가 있으면 경비한테 돈 주고 가는 게 맞아. 하, 너무 힘들어. Hi. South Korea. South Korea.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이거야, 이거.
근데 닫혀 있잖아.
그러니까 경비가 있어야 돼. 이 건물이 맞거든? 오씨! 야, 야, 있어, 있어. 귀신 있어. 귀신 있어. 아, 잠깐, 여기.
근데 저기 진입이 되는지 안 되는지.
아, 그러니까 답사를 찾아야 귀신 있어, 씨. 안 볼라 그랬는데 보였어. 아, 여기는 그냥 보여주는구나. Hey, hi, hello, hi. 일단 위험 요소 있는지 확인해야 돼. 뱀 같은 거 있을 수도 있어서. 일단 안에는 그냥 미쳤어.
어, 이 층으로 올라간 데도 있다.
여기 미친 곳이야. 일단 한 번만 보여주자.
오. 아, 한번 봐. 네. 계단이, 와, 느낌이, 와, 오싹한데?
Wow. Wow.
드디어 발견했다.
Hello. Hello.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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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먼저 나갈래. 무서워.
네, 가, 가, 가.
아까 나 그 남자, 남자 봤어, 남자. 그 하얀 색깔 그거 뭐지? 아, 여기는 근데 그거, 우리나라 그것처럼, 어, 전통 복장들이 은근 많이 하네, 귀신들이.
네, 전통 복장? 어떻게 할 거야?
와, 미쳤다, 근데 여기. 와, 소름 돋아. 자카르타 카푸치노 커피. 뭐야? 아, 저어 먹으라고? 아, 아우, 힘들어. 너무 힘들어. 근데 여기는 뭔가 없어. 내가 안 섞었나?
어, 달아. 설탕이 아래에 있었어, 시럽이. 오! 이제 좀 커피다워. 어느 귀신이 무섭냐고요? 다 무서워요. 싹 다 무서워. 어, 커피를 잘 못 마시니까 더 먹고 싶은데 또 영어 해야 돼. 잠깐만요. Excuse me. Can I get refill? 리필 해줬어. 내가 좀 잘해, 영어. 어, 리필 해주는데? 그냥, 그냥 주는 건가? 아, 아, thank you. 아, thank you. 어, 리필돼. 오, 리필돼. 아, 나 순간적으로 돈 줘야 돼. 이렇게 한국말을 뻔했는데, 리필이야. 리필. 돈 좋아. 우와. 어, 여기 그냥 죽치고 앉아있어도. 어, free래. 먹으래. 오. 여기 되게 좋은 나라예요. 이런 건. 어, thank you, bye. 아니, 너, 너, that's okay. 아, 계산하래. 리필이 없어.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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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리필이 아니었어. One more pay 되네. 이 나라는 리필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 how much? 아, 오케이. 아, 댕빡치네. 난 분명 아까 리필이라고 물어봤는데. 아, 나 분명 아까 리필이라고 물어봤잖아. 아, 한 잔 더 먹으면 계산하고 먹으라고 했, 했던 거였구나, 와갖고. 음, 음. 민망한데? 분명히 아까 내가 영어로 리필 되냐고 물어봤잖아. 리필이라고 one more 한 잔 더 준다더니 내 돈. <clears throat> 어쩐지 쉽게 리필해준다 했어. 우리나라가 좋아요, 여러분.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여기는 리필이 된다고? 안 돼. 우리나라만 돼요. 이것도 뭐 몸소 돈 내고 배우는 거죠? 댕빡치네. 우와! 습해! Hi. Good morning. 우와! 더워! 채팅 안 보여. 우와! 심령 스파. 아, 오케이. 어, 안 찍어요, 안 찍어. 건물을 못 찍게, 건물을. 옆에 있는 게 바로 우리가 가려 했던 심령 스팟이에요. 보이지? 근데 여기가 이제 그 재개발 들어간다고 해서 못 들어가게 하는 거야. 내가 못 찍을 것 같아?
이거 저 찍는 거예요, 여러분들. 건물 찍고 있는 거 아니에요. 저는 지금 저를 찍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가려고 했던 심령스팟 찍고 있는 거 아니에요. 나 찍고 있는 거야. 뒤에서 나 지켜보고 있는 나는 나를 찍고 있는 거예요. Wow. Wow. 저 찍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Wow. 창문 깨진 것 봐. 으아. 완전 더워. 여기가 원래 가려고 했던 spot이야. 내가 안 찍을 것 같니? 찍는 것도 못하게 무슨 권한으로 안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하, 멋있어. 리다만 소화할 수 있어. 내가 저러잖아? 난 도령돼. 난, 나는 산신령 모습이야. 하, 찰랑거리죠. 잘 잤어, 리다야?
어, 네, 나름 잘 잤습니다.
너 오늘 진짜 패션 멋있다, 오늘. 근데 비 와. <laughs> 졸라 웃겨. 우리는 뭐 나가려고만 하면 비 오냐?
많이 오네요. 그러게요.
근데 웃긴 건 또 이제 도착하면 비 안 온다?
그럴 것 같아요.
비축이 강한데? Hey, 토르!
샤먼.
I'm Korean shaman. 너 자꾸 비 내리면 천둥 치고 보여준다. I will sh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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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w.
우와!
Wow, 후름라이드. Yo, man.
여기는 아마존입니다.
Yo! Yo, 다리 닭살도다.
머리 젖습니다. 신발 젖습니다.
조심하세요.
<laughs>
그래도 좋습니다. Wow, 후름라이드.
와, 진짜 씨. 미치고 난리 났네 진짜. 와.
와, 야, 여기 어디야?
저도 몰라요. 이거 어디야?
어,
This is Amazon.
너.
Hello? Anybody here?
안녕. 안녕. 그 속 따뜻하니? 우리 리다랑 이러고 있어. 리다야. 투샤. <laughs> 안녕. 우리 이러고 있어. 거기 행복하니? Hello! 그러면, 어, 차 타고 가자.
백 미터 나발이.
그래, 그래, 그래. 안녕. 얘들 안녕. 어, 어, 개추워.
오, 씨.
어!
이게 고등학교.
부처님. 관세음보살. 나미아미타불. 야, 이거 폐가, 이거 폐가잖아, 이거는.
형, 이거는 폐가인데.
이거라고? 아. 잠깐 비 맞자, 방울이들.
집이 너무 많은데?
으아! 아. 아, 진흙 밟았어.
We just looking for that building security.
Thank you, 프레. Thank you, 프레. Thank you, thank you. 다 물어봐. 다 물어봐. 콩발라만 찾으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콩발라.
Iya.
누? 콩발라?
Nyariin orangnya.
어, 어디, 어디, 어디.
Ayo. Iya.
안내해줘.
Ayo.
어, 안내해줘.
Ayo.
고마워.
Ya. Orang orang ngapa-ngapa kebasahan.
아, 봐봐, 통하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Ayo, sini masuk aja.
어, 너 말 잘한다. 그래. 야, 우산 좀 같이 쓰면 안 되니? 에. 오!
Oh, ke rumah Kokong.
오케이, 오케이. 오, 닭 대박.
Pelan-pelan, Pin. Iyo.
오케이, 오케이. 야, 우산, 좀, 어, 콩발라지?
Masuk ke dalam. Iya.
하우스? 어, 맞대, 맞대. 한국말 잘 듣는다, 너. Thank you.
Iya. Masuk aja sini basah.
어, thank you. 너 알아들었구나. 어, 고마워. <gasps> 신발 다 젖는다. Thank you, thank you. 오케이. 어, 우산 같이 씌워줬어.
Iya.
어, thank you. 근데 내 신발 잠수.
Gimana? Ah, banjir.
내 신발 잠수.
Lagi ngevlog.
어, 코리아.
Oh.
아, South Korea. Wow!
Dari mana, Korea mana?
<laughs>
Korea.
우산 씌워준 게 어디야?
No, situ tuh rumahnya.
아, he, he's.
Iya. Iya.
아, 오케이.
Bisa bahasa Indonesia ora?
아, 이 집이네, 이 집.
Iya. Duh.
아, 여기서 기다리라고?
Iya.
되게 sweet해. 가지마, 우산. 나 근데 지금 신발 다 젖었어. 야, 제 꼬마 되게 sweet해. 그러니까 인도네시아 현지인분하고 저희가, 제가 계속 연락하고 있던 거라.
Malam ini bisa sih, cuma hujan lagi banyak hujan banget ini.
Oke gitu. Tapi saya nanya bapak saya, bisa nggak Pak kalau malam?
Ya, bisa aja, cuman ini masuk sekarang nggak nih?
Enggak, kalau ini ini yang orang ini dua, nah, cuma nanya boleh apa enggak.
Sorry.
Nanti dia mau pulang dulu ke Jakarta, mau ngambil temennya. Ntar udah ngambil temennya, balik lagi ke sini sama temen-temennya.
어. Sorry.
Nah, saya jam sepuluh malam gitu, jam sepuluh, jam sebelas malam dah.
아니, 그게 아니라 내 신발 때문에 더러워졌어.
Ya Bu,
리다 임신했어?
ada. Nanti telepon aja ya.
아, 아, 걷기가 힘드네.
Berarti dia ini eh, enggak, berarti sekarang mah enggak, enggak masuk kan?
아, 그러니까 흉가를 들어가려 했는데 여기 흉가는 경비원이 있어요. 경비원이 문을 잠가놔서 허락을 받고 들어가야 돼요.
Enggak mau lihat-lihat dulu enggak kan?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오, 비 온다. 자, 방울이도 맞으면 안 돼.
와, 형 어떻게 들어왔어요, 여기?
나 이거 신발 다 젖으면서 들어왔어. 어, 어쩔 수 없어. 그냥 신발 젖어야 돼. 으악!
보시죠. 아.
나 인도네시아 동생 생겼다.
일단 형 핸드폰.
어, 잠깐만.
네, 천천히 하시죠.
비 맞은 거죠. 오케이. 후. 아, 진짜 해외 흉가 현지인도 이렇게 고생해요. 진짜 현지인분들도. 진짜로. 그만큼 진짜 빡세. 아,